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이상한 메아리.
뽀로로와 크롱이 오늘은 뭘 하고 있을까요?
나는 용감한 기사. 자, 받아라. 덤벼보시지. 어서 와.
그랑.
뭐 하고 있었어?
기사놀이. 같이 할래?
그랑. 그래, 좋아. 난 공주님.
나도 당연히 공주님이지.
나는 에디 왕자님.
그럼 우린 뭐 하지?
공주를 괴롭히는 나쁜 괴물도 있어야지. 자, 누가 할래?
괴물?
괴물이 없으면 재미가 없는데.
내가 할게.
우와, 그럼 난 기사.
나도요. 이제 됐다. 그럼 시작해볼까?
포비는 친구들을 위해 괴물 역할을 맡았어요.
그래, 나는 괴물이다.
멈춰!
에디 왕자님!
공주님들을 괴롭히다니 용서하지 않겠다. 용감한 기사들, 괴물을 물리쳐라!
내가 졌다.
이겼다! 고마워요, 에디 왕자님.
자.
정말 재밌다. 그치, 포비?
어?
우리 이제 바꿔서 해볼까? 어떻게?
이번엔 내가 왕자님을.
이건 어때? 공주들이 에디 왕자를 구하는 거야.
<laughs> 어?
응, 그거 재밌겠다.
<laughs> 포비, 이번엔 더 무섭게 해줘. <laughs>
알았어. 아, 나만 이게 뭐야.
나쁜 괴물 받아라.
어느새 해가 지고 집에 갈 시간이 됐어요.
잘 가, 얘들아.
안녕.
멀고 먼 앨라배마 나의 고향은 그곳. 뱅조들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
어?
어?
계속 가면을 쓰고 있었네.
<laughs> 너무 잘 어울려서 쓰고 있는 줄도 몰랐네.
어... 해리, 너 먼저 갈래?
응?
난 이거 돌려주고 갈게.
알았어. <laughs>
고마워. 잘 가.
그래, 안녕.
포비는 집으로 가는 길에 언덕에 올랐어요.
어? 나도 왕자님 하고 싶었는데. 나도 왕자님 하고 싶었어. 어? 큰 소리로 말하니까 기분이 좋아지네. 나도 왕자님 하고 싶다고!
포비는 밤하늘을 향해 속마음을 털어놨어요.
이제 자야겠다.
나도 왕자님
응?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싶어!
혹시 무서운 괴물인가? 어떡해!
왕자님 하고 싶어!
뭐?
뭐?
괴물이라고?
응, 이상한 소리 때문에 한숨도 못 잤어.
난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그럼.
우리도.
걱정 마, 루피. 분명 바람소리였을 거야.
그런가?
응, 신나게 놀다 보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그래, 어서 놀자.
좋아.
<laughs>
내가 밀어줄게, 루피.
고마워.
어?
그럼.
알았어. 그럼 먼저 타.
포비는 크롱이 먼저 탈 수 있도록 그네를 양보해 주었어요.
패티, 이번엔 내가 밀어줄게. 어서 타.
고마워.
어, 좋겠다.
그럼.
어? 어? 정말? <laughs> 재밌겠다.
얘들아!
어?
너희들 배고프지 않아?
응. 내가 샌드위치 싸왔어. 같이 먹자.
좋아!
어, 난 아직 못 탔는데. 아, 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잘 먹을게.
어, 샌드위치가 하나밖에 없네.
어떡하지?
그럼 이건 루피 먹어.
정말 괜찮아?
응? 난 별로 배 안 고파. <laughs>
고마워.
배고프다.
포비는 오늘 밤에도 언덕에 올라 속마음을 소리쳤어요.
나도 그네 타고 샌드위치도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그네 타고, 그네 타고 샌드위치도 먹고 싶다고.
으아! 또 괴물인가 봐.
겁이 난 루피는 뽀로로와 크롱을 불렀어요.
집안엔 아무도 없는데.
그럼. 저기 멀리서 들리는 소리 같아.
아하, 걱정하지 마. 괴물이 나타나면 우리가 지켜줄게.
그럼. 고마워. 그럼 너희만 믿을게.
응?
얘들아, 또 괴물이.
괴물 어디? 정말이네.
얘들아, 어디가?
다음 날이 됐어요.
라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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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야야야야,
이때 정말 재밌었는데. 어? 그러고 보니 내 사진은 별로 없네. 오늘은 친구들한테 좀 찍어달라고 해야겠다.
라야야야야. 어? 포비, 어디가?
응, 사진 찍으러.
어? 사진이라면 날 찍으면 되는데 어딜 가는 거지?
괴물 소리가 또 들렸다고?
응. 근데 뽀로로랑 크롱은 그냥 도망가 버린 거 있지?
도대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아, 우리 집에 소리를 찾아내는 발명품이 있어.
아, 그래? 무섭지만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꼭 알고 싶어. 너희들도 갈 거지?
그래.
자, 가자.
좋아. 그럼.
<laughs>
얘들아.
안녕, 포비.
안녕, 포비.
<laughs> 있잖아, 나 사진 좀.
아, 알았어.
어서 찍어.
어, 그게 아니라.
그래? 그럼 이렇게.
어, 그럼 찍을게.
고마워, 포비.
고마워, 포비.
안녕.
안녕.
응, 잘 가. 아.
친구들은 이번에도 포비의 마음을 몰라줬어요. 그날 밤 친구들이 루피네 집에 모였어요.
이걸로 소리의 정체를 알아낼 수 있을 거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왜 그래, 크롱? 어?
어,
정말 정확하네.
그렇지. <laughs>
아, 바로 저 소리야.
어, 아, 저쪽이야. 어서 가보자.
친구들은 이상한 소리를 따라 계속 걸어갔어요.
조금만 더 가면 돼.
점점 크게 들리는 것 같아.
크롱, 크롱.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 같은데.
바로 저 위쪽이야.
저기 누가 있는데?
괴물인가?
저건?
나도 사진 좀 찍어줘! 찍어달라고!
그럼 괴물이 포비였어?
왕자님도 하고 그네도 타고 싶었는데.
우린 그런 것도 모르고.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뽀로로와 친구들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얘들아, 먼저들 와 있었네.
어서 와, 포비.
우리 오늘도 기사놀이 하자. 좋아.
어? 알았어. 그럼 나는 괴물.
아니야, 포비.
어?
오늘은 포비가 왕자님의 자.
정말? 그럼 괴물은?
괴물은 내가 할게. 무섭게 할 테니까 다들 각오해.
고마워. 어때? 잘 어울려?
우와, 멋지다. 포비 왕자님, 잘 부탁드려요.
바라던 대로 왕자님 역할을 하게 된 포비는 기분이 좋았어요.
아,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그럼 한 번만 용서해 주지. 하하하하.
자,
친구들은 포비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모두 하게 해줬어요. 행복해하는 포비를 보며 친구들도 기분이 좋아졌답니다. 친구들 참 잘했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